마늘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아요. 마늘은 세계 십 대 슈퍼푸드에 속할 정도로 건강에 좋은 식재료입니다. 마늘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 여러 나라에서 요리의 재료로 사용되어 오고 있습니다. 마늘의 놀라운 효능이 무엇이길래 세계 십 대 슈퍼푸드에까지 올랐을까요? 마늘은 비타민 비가 많이 들어있어 혈관 수축, 어혈, 혈전 등이 생기는 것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는 관상동맥 질환 등의 혈관 질환을 예방해주고 혈액순환을 개선해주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역사 속에서도 마늘은 약이 부족할 때 약 대신 쓰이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마늘은 면역력을 향상시키는 효과가 있어 감염 치료, 상처 치유, 감기 및 독감의 예방 및 치료 등에 사용될 수 있어 제이 차 세계대전 때도 사용되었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마늘은 해독작용도 뛰어난데요. 비타민 A, B, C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간 기능을 회복시켜주고 지방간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마늘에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불리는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낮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나쁜 콜레스테롤의 수치가 낮아진다면 부정맥, 심근경색 등의 심혈관 질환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항균 및 해독 효과가 있어 성인병을 예방해주는 데 좋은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마늘입니다. 알리신 성분은 강력한 살균력을 갖고 있는데요. 식중독균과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까지 죽일 수 있는 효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마늘에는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이 우리 몸에 들어와서 철분을 합성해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탁해진 혈액을 깨끗하게 해주어 빈혈이나 기립성 저혈압이 있으신 분들이 드셔주시면 많은 도움을 받아 보실 수 있습니다.
소화기 기능이 안 좋으신 분들은 마늘을 주목해 보실 필요가 있는데요. 마늘을 먹어주면 위산의 분비가 활발해져서 소화가 잘 되어지도록 해줍니다. 소화가 잘 되어진다는 것은 영양분이 제대로 흡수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입맛이 떨어진 분들의 입맛을 돋울 수 있습니다. 마늘은 동의보감에서도 언급이 된 건강식품인데요. 종기를 흩고 풍토병을 없애며 종양 등을 깨뜨리고 냉기를 제거하며 풍을 완화한다. 소화기를 튼튼하게 하고 위를 따뜻하게 하며 광란으로 근이 뒤틀리는 것을 멎게 하고 온역을 물리치며 학질로 지친 상태, 뱀이나 벌레에 물린 것을 치료한다. 라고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을 정도입니다. 본초 강목에서 마늘은 살균과 강장의 효능이 있다 라고 기록이 되어 있고 한의학의 고서에도 마늘에 대한 내용들이 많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식생활에서 흔하게 먹을 수 있어 그 효능을 간과하는 경향이 큰데요. 오늘부터 마늘의 효능을 알고 꾸준하게 드셔주신다면 건강에 많은 도움을 받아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